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 착하지? 정의를 위해 악기를
꽃을 깨고 태어나리.
일어나.
위험이 코앞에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 잘 자. 또 봐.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 눈 감지 마. 생사의 새싹이 움트길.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 잘 자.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기운이 넘쳐. 일어나. 미래는 찬란할 것. 햇볕을 쬐어요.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
새 생명의 호흡. 먼지로 돌아가라.
눈 감지 마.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답을 받아줘. 다시 간다. 날이 밝았어. 일어나.
약속한 세계.
만만치 않은 녀석이군. 제가 한번 테스트해볼게요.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 착하지? 정의를 위해 악기를
꽃을 깨고 태어나리.
일어나.
위험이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 잘 자. 충동은 금물이에요. 또 봐. 기억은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 눈 감지 마. 생사의 새싹에 움트게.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 잘 자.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기운이 넘쳐. 일어나.
물기 시작.
무지개 다리로 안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 기운이 넘쳐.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군지 경기 돌파.
이곳에서 시들게.
답을 받아줘. 재밌게 놀자. 또 봐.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눈 감지 마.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
생명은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마음을 다들 기다린다고. 고마워. 기운이 넘쳐. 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원이야. 눈 감지 마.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
서열 재구성.